게임계의 새로운 이슈와 궁금증을 기뉴다가 풀어드리는 개새기의 기뉴다입니다. 여러분들 하윙! 드디어 여러분들 게새기 티셔츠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이게 구글 정책이 아니면 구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나눠드리지 못하는 점 다시 한번 안타까운 말씀 전해드리고요. 아무튼 이렇게 티도 제작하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개새기의 기뉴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출시 이십 년이 넘었지만 일 년에 천칠백억을 버는 게임이 있습니다. 일 최대 매출 백삼십억, 약 삼 년간 플레이스토어 매출 일 위를 기록한 게임이 있습니다. 출시 사 일 만에 제가 앞서 언급했던 게임 매출 순위를 뛰어넘은 게임이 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게임의 공통점은 바로 뭘까요? 바로 엔씨소프트가 만든 게임입니다. 오늘의 주제, 엔씨소프트의 매출, 그것이 알고 싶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일 분기의 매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네요. 미쳤어. 와, 이거는 엔씨소프트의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매출을 보시면요, 매출이 칠천삼백억입니다. 끝자리가 십일억인데 이것만 주면 평생 살 수 있어요. 인정? 인정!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십사억. 여기 좀 세부적으로 가면 리니지 M이 이천백이십억, 리니지 투엠이 와 삼천사백십일억, 리니지가 사백사십팔억, 리니지 투가 이백육십사억, 아이온이 백일억, 블소가 백구십육억, 길드워투라는 제가 모르는 게임이 백이십오억입니다. 아니 여러분들, 대체 코로나로 힘든 이 기간에, 말도 안 되는 기간에 엔씨소프트는 대체 어떻게 이 많은 매출을 올렸을까요? 그리고 과연 엔씨소프트는 이때까지 클래스 팔고, 아가시온 팔고, 정예권 팔고, 아이템 팔고, 이 많은 것들을 팔아서 대체 얼마만큼 돈을 쓸어 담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엔씨소프트의 수익을 확인하기 전에 엔씨소프트가 어떤 기업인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기준으로요, 시가총액 십오조 팔천이백팔십팔억인 엔씨소프트입니다. 와, 십오조면 와, 진짜 미쳤다. 그리고 현재 엔씨소프트의 씨이오는 창립자이자 현재 씨이오를 하고 있는 김택진, 택진이 형입니다. 아무래도 리니지 모바일 때부터 홍보에 계속 전면 등장하시면서 저희에게 굉장히 친근하게 과금으로 돈을 가져가시는 씨이오 택진이 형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에 설립되었습니다. 창업 초기에는요, 게임 전문이 아닌 인터넷 기반 기업용 소프트웨어로 시작을 했고요. 하지만 but 그 시기쯤에 서울대 콩공과 후배인 김정주 씨가 넥슨을 창업하고 바람의 나라를 출시하여 큰 인기를 얻자 그걸 보고 뭔가를 깨달은 우리 택진이 형이 리니지를 개발하던 송재경의 리니지 팀을 그대로 인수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삼일 레전드 게임인 리니지를 출시합니다. 구십팔 년 구억이었던 매출액이 당시 피씨방 열풍과 함께 더해지면서 팔십억이라는 엄청난 매출의 흥행을 기록하게 됩니다. 거의 미쳤죠. 구억이었던 게 팔십억. 와, 몇 배야 대체? 구구 팔십에 아홉 배네요. 아홉 배. 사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리니지 팀을 개발하던 송재경 씨도 사실은 김정주 대표와 바람의 나라를 개발을 했다가 마지막에 불화로 인해 팀을 탈퇴하고 리니지 개발에 착수하게 된 건데, 그때 만약에 둘이 사이좋게 바람의 나라를 했다면 둘 중 하나겠네요. 리니지가 탄생하지 않았거나 바람의 나라가 더욱더 갓게임으로 나왔거나. 인정? 인지 어? 어쨌든 엔씨소프트는 그 후 이천 년 오백팔십억, 이천일 년 천이백사십칠억, 이천이 년 천오백사십팔억 꾸준한 매출 성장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중국 시장의 진출과 함께 엔씨소프트는 피씨 리니지 백오십 년 전 세계관을 바탕으로 리니지투를 출시하게 됩니다. 전작 리니지 원이 투디 엠엠오알피지였다면 리니지 투는 언리얼 엔진 투를 이용한 쓰리디 엠엠오알피지였죠. 출시 당시에는 수준 높은 그래픽을 구현했고 리니지 원에 비해 낮은 진입 장벽과 그래픽 게임성으로 굉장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리니지 투가 출시한 이천삼 년 사 분기에는 분기 최고 매출 오백오십육억 원을 기록하게 되고요. 결국 이천삼 년에는 천육백육십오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게 됩니다. 와, 택진이 형 이때부터 부자였구나. 여기서 재밌는 건 이천사 년 미국 서비스를 시작으로 다양한 국가에서 서비스를 진행했는데요. 이천십 년에 하와이 연방으로부터 엔씨소프트는 소장을 받습니다. 바로 미국 하와이에 살고 있는 크렉스 몰우드라는 사람이 리니지투가 중독돼서 일상생활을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좀 해달라라는 소장이었죠. 그 규모는 무려 삼백만 달러였습니다. 물론 엔씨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작은 해프닝이었죠. 하긴 뭐 게임 만들어 놓고 자기가 중독돼가지고 자기 일상생활 못하는데 왜 엔씨가 삼백만 달러를 줘야 됩니까? 그럴 순 없죠. 인정? 엔씨소프트는 리니지투의 꾸준한 업데이트와 십일월 대작이죠. 아이온 출시와 함께 엄청난 말도 안 되는 레전더리급의 성장을 보이면서 이천이 년 대비 이천팔 년 두 배 매출을 기록하게 됩니다. 무려 삼천사백육십육억 원. 물론 당연히 그 근본 게임의 리니지의 매출이 대다수였지만 길드워, 시티 오브 히어로 등 여러 게임과 해외 매출, 로열티의 수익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이겁니다, 여러분들. 난 이것만 해도 돈을 미친듯이 벌어. 근데, 근데 부가적으로 이것도 벌고 저것도 벌어, 요것도 벌고 이것도 벌고 저것도 벌고 요것도 벌고 이러면 어떻겠어요, 형님들. 미친듯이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이천이 년보다 이천팔 년에 두 배의 수익을 내는 겁니다. 진짜 부럽네요, 택진이요. 진짜 부럽습니다, 형님. 이천오 년 블리자드 와우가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자 그 대항마로 엔씨소프트는 이천팔 년 아이온을 출시합니다. 와우에 얼라와 호드가 있었다면 아이온에는 천족과 마족이 존재했습니다. 와우의 그 특유의 매니악한 그래픽과 커스터마이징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유저들은 아이온의 그 이쁘고 정말 막 아기자기하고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그 커스터마이징과 캐릭터에 빠져들었고 큰 매력 요소로 다가왔죠. 참고로 제 여자친구 향이도 아이온을 정말 즐겼는데 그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캐릭터가 너무 이쁘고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서. 남자들은 사실 이해가 잘 안 되죠.
근데 신기하게 아이온 유저들이 여성 비율이 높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이천구 년 사월 신규 날개를 추가, 이천십 년에는 피브이피 콘텐츠로 흥행에 박차를 가하게 되고 무려 백 주간, 무려 백 주간 피씨방 점유율 일 위, 아이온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와, 무슨 뭐 내는 것마다 다 대박이야. 엔씨는 이런 미칠 듯한 아이온의 효과로 주가가 약 여덟 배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아이온이 그 당시에 얼마만큼의 파급력이 있었는지 간단한 썰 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아이온 게시판의 한 유저가 임신한 누나가 출산 중에 출혈이 심해서 알에이치 비형 혈액이 급하게 필요하다는 게시글을 올리게 됩니다. 이 소식을 접한 아이온 유저들은요, 각종 게임 커뮤니티에 소식을 전달하게 됩니다. 결국 몇 시간 만에 수십 명의 유저들이 수혈에 동참하게 되면서 산모와 아이의 위험한 고비를 넘긴 아주 훈훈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엔씨는 리니지도 성공했고 리니지투도 대박이 났는데 아이온으로는 초 초 초 초 대박이 나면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됐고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꾸준히 연매출 육천억 원대를 기록하며 엄청난 성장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엔씨소프트는 이 엄청난 매출과 자본력을 바탕으로 야구단을 창단합니다. 그 이름하여 바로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통상적으로 프로구단을 운영하는 일 년 비용이 한 이백억에서 삼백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대체 택진이 형은 왜 야구단을 인수했을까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보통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엠엠오알피지 하는 유저분들은요, 엠엠오알피지만 합니다. 약간 미식가들과 같죠. 미식가들은 본인이 약간 좋아하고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음식이면 꼭 찾아가서 먹죠. 어디에 어떻게 식당이 위치해 있든 꼭 찾아가서 먹는다는 거죠. 근데 엔씨는 엠엠오알피지 유저들을 꽉 잡고 있지만 그 외에 다른 게임 유저들도 필요하게 됐죠. 즉 엠엠오알피지 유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유저들에게 홍보를 하고 엔씨소프트를 알리기 위해 엔씨 야구단을 창설하게 됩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그냥 이런 거 아닐까요? 어느 날 택진이 형이 야구를 봅니다. 아, 막 사람들이 막 미친듯이 열광하는 거야. 그래서 아, 나도 리니지에서는 저렇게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데 뭔가 좀 심심한데? 야, 김이사, 야구단 얼마 하는지 한번 알아봐. 아, 예. 얼마 듭니다. 그래? 진행해. 그냥 이렇게 해서 맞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인정? 택진이 형 보고 있으면 인정? 이 영상 보고 있으면 인정? 적당히 좀 해라 벌써부터. 이천십이 년 일월까지 피씨방 점유율 일 위를 달리는 아이온은요, 에프피에스의 원조, 서든어택의 상승세, 리그 오브 레전드, 엘오엘의 한국 출시와 동시에 점점 하락세에 접어들게 됩니다. 거기다가 디아블로 쓰리까지 출시하게 되면서 엔씨게임의 매출과 점유율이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택진이 형이 어떤 사람입니까? 개나 줘버려 이러면서 블소라고 불리우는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는 게임을 출시하게 됩니다. 블소는요, 씨비티 기간 동안 씨비티 계정, 그러니까 씨비티를 즐길 수 있는 그 계정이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서 거래가 될 정도로 엄청난 기대감을 형성했던 게임입니다. 원조 커마 맛집의 아이온, 뒤를 잇는 블소라서 그럴까요? 화려한 그래픽과 동양풍의 무협 요소까지 가미한 블소는요, 당시 피씨방 점유율 양대 산맥인 디아쓰리와 리그 오브 레전드를 제치고 주춤하던 아이온의 매출을 담당하게 됩니다. 물론 괴랄한 난이도, 답답한 컨텐츠 업데이트 속도, 이해할 수 없는 운영 때문에 난항을 겪기도 했지만 리니지의 선방 외에도 블소, 아이온, 린투 외 캐주얼 게임까지 십사 년도, 십오 년도 엔씨소프트는 연매출 팔천억을 넘어 십육 년에는 구천억을 달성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즈음에 피씨게임 유저들이 점점 모바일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경쟁업체 넷마블은요, 모두의 마블을 시작으로 몬스터 길들이기, 세븐나이츠, 레이븐까지 서비스하면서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하여 넥슨 다음으로 일조 클럽에 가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택진이 형 가만히 있습니까? 십 전 전승인데. 같은 해 십이월 택진이 형은요, 시대의 흐름에 편승하기 위해 모바일 게임 신작을 예고했습니다. 리니지스럽게 개발했고 엔씨소프트답게 서비스하겠다 하며 출시된 게임이 바로 리니지 모바일이었습니다. 출시 첫날 이용자 수 이백십만 명, 단 하루 만에 백칠억 원, 이틀 만에 양대 마켓 매출 일 위, 십이 일 동안 누적 가입자 수 칠백만 명 돌파. 출시 이 주 만에 십사 일 만에 누적 매출 천억, 일 매출 백삼십억이라는 기록을 달성했고요. 이천십칠 년 육 개월간 수익이 무려 구천구백육십오억 원이고요. 이런 말도 안 되고 진짜 미쳐 날뛰고 정말 꿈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정말 진짜 말도 안 되는 미칠 듯한 그렇다고 합니다. 엔씨의 매출은 이천십육 년 구천팔백삼십육억 원에서 드디어 일조 칠천오백팔십칠억 원을 달성하게 됩니다. 구천팔백억에서 일조 칠천억, 약 두 배. 말이 안 되는 거죠. 리니지엠이 얼마나 미친 듯한 파급 효과를 가져왔는지 짐작이 가십니까? 매출이 구천억에서 일조 칠천억으로 껑충 뛰었죠. 껑충. 이게 단 육 개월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리니지 모바일이 정말 얼마나 대단한 게임인지 이해하셨나요? 그 후 십팔 년 일조 칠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리니지 아이피로만, 그러니까 리니지스럽게 만들고 리니지로 뭐 뽕을 뽑은 그거로만 수익이 무려 육조 원을 돌파합니다. 미친 거죠. 다시 한번 택진이 형한테 놀랍지만 리니지 아이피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송재경 씨가 너무 대단하네요. 존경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엄청난 리니지 M 매출을 누른 게임이 있습니다. 어떤 게임일까요? 바로 리니지 투엠입니다. 리니지 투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출시입니다. 사전 예약 칠백만 명, 화려한 그래픽, 모바일 쓰리디 게임 최초로 캐릭터끼리 부딪힙니다. 여의도 면적의 무려 팔십 배에 달하는 단일 채널 월드게임, 한 달 만에 천이백억, 하루 매출액 사십억 이상. 리니지 M이 리니지 피씨게임의 그 추억에 잠겨있던 그런 아재력, 엄청난 그 단단한 아재력들이 주 고객층이었다면 리니지 투엠은 라이트 유저와 젊은 세대를 타겟팅한 게임이었죠. 하지만 전편보다 나은 후속편은 없다라는 말이 있죠. 리니지 M이 일 년 동안 보여준 과금 시스템을 한 번에 가져왔다. 업데이트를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 게임성을 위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순순히 과금을 위한 업데이트만 한다 등 여러가지 비판을 받으며 제가 앞전에 다뤘던 불매운동까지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불매운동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정말 그 리니지만의 그 아이피, 말도 안 되는 그 브랜드 가치를 보여주면서 다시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엔씨는 약 십삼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택진이 형 진짜 부럽습니다, 형님. 진짜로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 미쳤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또 뽑아먹으려고 또 과금 업데이트하고 또 개돼지들 또 과금하고, 하, 저도 개돼지라서 뭐 할 말은 없지만 아무튼 엔씨는 십삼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자, 리니지로 십삼조 원의 매출을 올리신 우리 택진이 형, 모바일의 스트리머이자 비제이자 한 유저인 기뉴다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앞으로 나올 아이온 투, 블레이드 앤 소울 투, 그리고 프로젝트 티엘 신작 게임들은 제발 제발 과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게임을 하기 두려워하고 포기하는 상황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엔씨의 게임과 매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리니지로 시작했고 리니지로 흥했고 리니지로 성공했다. 뭐 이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처음 리니지를 접했던, 처음 리니지 투 아이온 블소를 접했던 그때 정말 말도 안 되는 한 달 정액권 끊어가지고 열심히 했던 그런 유저들의 그 추억과 그 시절이 즐거웠던 저희를 기억하면서 제발 앞으로 나올 게임은 우리 택진이 형님이 조금만 신경 쓰셔서, 아니 형 좀 많이 신경 쓰셔서 정말 우리가 추억하는 그 재밌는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저도 과금을 조금씩 하면서 재밌게 방송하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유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개새기의 기뉴다였습니다. 빠윙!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re.